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찾던 집의 박민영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부천 심곡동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일 호선 부천역을 도보 삼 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초초 역세권에 위치한 현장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부천역 주변으로는 신축 현장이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의 집은 그 중에서도 규모가 꽤 있고 지하 주차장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인기가 많은 현장입니다. 건물의 총 규모는 십칠 층 높이의 백칠십오 세대로 갖춰져 있고요. 주차 공간은 지하 삼 층까지 넉넉하게 백이십 퍼센트 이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천역 역사 내에는 대형마트인 이마트가 입점을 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부천에서 가장 크다는 자유시장까지 위치해 있어서 장보시기에도 괜찮고 생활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집은 굉장히 여러 가지 타입으로 나눠지는데요. 금액대는 전부 삼억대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억 초반대부터 삼억 후반대까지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실입주금 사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 가능하니까 초역세권으로 깔끔하면서 넓은 집 찾으셨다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부 모습 돌아볼게요. 네, 오늘의 집 전실 먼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우측에 일괄소등 버튼 잘 자리하고 있고요. 좌측으로 신발장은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사이즈가 엄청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삼 인 가족에서 사 인 가족 사용하시기에는 괜찮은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내부가 보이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벽면이 있다 보니까 가족 사진 같은 거 걸어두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셔서 바로 좌측으로 첫 번째 방이 위치해 있고요. 오늘의 집은 가장 선호도가 높다는 타워형 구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편에 있는 첫 번째 방 모습을 먼저 소개해 드릴 텐데, 사이즈로 본다면 가장 작은 방이 될 것 같아요. 가로폭 이 점 사 미터, 세로폭 이 점 칠 미터가 나오는 방이고요. 이 방은 뭐 취미방 또는 아이들 방으로 꾸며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 방에 대해 장점이 한 가지 있다면 이 반대쪽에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이 이렇게 기본 옵션사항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활용하셔서 옷 보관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옆쪽에 보시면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이렇게 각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옆쪽으로 이동해서 두 번째 방 한번 소개해 드릴 텐데, 첫 번째 보셨던 방하고 사이즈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로폭 이 점 오 미터, 세로폭 이 점 칠 미터가 나오는 방이고요. 이 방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실을 굉장히 이쁘게 잘 해놨더라고요. 책상하고 붙박이장을 이렇게 일체형으로 해놓고 아래쪽으로 침대를 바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꾸며서 아이들 방으로 활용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메인 욕실 한번 볼 텐데요. 욕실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부터 뭐 양변기까지 거울 수납장이랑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 욕실 모습입니다.
이제 메인 거실을 만나볼 텐데 거실이 어, 널찍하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 지금 영상으로도 좀 널찍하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어요. 거실 폭은 삼 점 팔 미터가 나오고 있고요. 지금 양쪽으로 월 길이가 워낙에 잘 나와 있어서 대형 티비 두시거나 아니면 이 반대쪽으로도 사 인용 소파 또는 오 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거실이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는 천장이 층고가 이 점 사칠 미터가 나옵니다. 굉장히 높게 잘 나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사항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타워형의 또 한 가지 장점이 있다면 모든 공간이 막히지 않는다라는 그런 타입, 타입의 장점을 갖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세대도 전혀 막힘이 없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돌아서 주방 모습을 한번 소개해 드릴 텐데, 주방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에 식탁 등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아래쪽으로 사 인용 식탁이나 육 인용 식탁을 두셔서 사용하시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굳이 식탁이 필요 없으시다면 이렇게 의자 같은 거 두셔가지고 간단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공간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뭐 상부장, 하부장 전체적으로 잘 되어 있고요. 대면형으로 이렇게 설거지할 수 있게끔 싱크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구 가스 쿡탑이 들어가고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전자레인지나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옆쪽으로는 냉장고 자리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방 한번 들어가 볼 텐데, 안방도 어, 정말 디피를 잘 해놨더라고요. 침대 뒤쪽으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유상 옵션 사항이긴 하지만 정말 이런 식으로 꾸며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가로폭이 삼 점 일 미터, 세로폭이 삼 점 육 미터가 나오고요. 아쉬운 점을 한 가지 꼽아보자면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다용도실이 이렇게 안방에 있어요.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사이즈는 괜찮기는 하지만 안방에 있다라는 아쉬움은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은 이게 끝이 아니라 이 앞쪽으로 보시는 공간, 여기도 마찬가지로 유상 옵션 사항이긴 하지만 파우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유리도 약간 흑경 처리돼가지고 깔끔한 것 같아요. 의자만 두셔도 사용하실 수 있는 파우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부부 욕실을 한번 볼 텐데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하지만 지금 환기창이 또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답답함 없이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급하실 때는 뭐 샤워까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부천 심곡동 부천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현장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의 집은 일단 주차장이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역세권에 있는 집은 주차가 많이 안 좋게 마련이거든요. 하지만 오늘 집은 그에 대한 장점도 갖고 있고요. 다양한 타입으로 만나볼 수 있고 실입주금 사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 가능하니까 입주금 부담이신 분들도 오늘 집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집을 보시고 나서 이 집이 바로 내가 찾던 집이다 하시는 분들은 매물번호 기억하셔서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내가 찾던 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